나는 홍보연구. 나는 이 연구소를 샀다. 빚도 안 갚고 내가 알바를 해서 여기 산 것이다. 지금까지 영상으로 돈을 벌었다. 15,000원. 아니, 1억 5천만 원. 1억 5천만 원을 벌어 이 연구소를 샀다. 비용은 비싸지만 들어가 봐야겠다. 오늘은 이 실험을 해볼 것이다. 하나, 둘, 셋. 이 실험이다 바로. 어? 어? 내 연구소. 안 돼! 안 돼! 여러분 안녕하세요, 홍보입니다. 제가 아까 저의 리액션 보셨죠? 자, 저는 지금까지 한 방송으로 1억 5천만 그것으로 이 연구소를 샀습니다. 돈도 아주 쫙쫙 들고 이렇게 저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. 자, 이거는 평화롭게 다니는 옷이고요. 제 연구 옷은 다릅니다. 연구 옷은 이거고요.
아니지. 자, 방송 계속 시작합니다. 자, 이건 못 봤는데.
세빈아, 안경 이렇게 두면 안 돼. 뒤집어 놔야지. 이렇게 엎어놨잖아.
네, 여러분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자, 도끼, 삽, 괭이, 철, 철괴. 자, TNT가 얼마나 터지나 제가 시험을 해봤는데요. 나가서 얘는 물이 있어서 밑에 물이 있어서 잘 안 될 것 같아요. 난이도가, 네, 여긴 전 무인도입니다. 무인도에다 이걸 샀어요. 참 신기하죠? 오! 오! 저기 섬 있었네? 대박. 오! 저기 섬 있었네? 일단, 자, redstone.
안 된다고!
아니다, 이거 해야겠다. 자, TNT.
뭐야?
여러분 잠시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자, TNT 위력 봅시다. 자, 다 이거 뭐야? <gasps> 아, 위력이 이만큼이네.
그럼 이불로 안 해.
연구. TNT 폭발력은
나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?
이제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자, 여러분. 자, 동생 때문에. 위력은, 뭐 5 곱하기 5네요. 한 10 정도? 그 정도 되네요. 10 정도 돼요, 10 정도. 이제, 네, 여러분. 자. 씨발, 자꾸 눌려줘, 씨. 짜증나네.
여기까지 됐고요. 뭐 5 곱하기 5 사이즈네요, 여러분. 아니, 5가 되려면 나중에 정리하죠. 이거 한 10 정도예요, 10. 2 곱하기 2, 2, 2 곱하기 2, 2 사이즈. 2 곱하기 2 사이즈. 2 곱하기 2 사이즈. 아닌가? 아, 3 곱하기 3 사이즈구나. 3 곱하기 3 사이즈. 3 사이즈. 5 곱하기 1? 맞나? 아, 3 곱하기 2 정도. 아니, 죄송합니다. 계산이 좀 느려서. 3 곱하기 2 정도 돼요. 3 곱하기 2. 그 정도로 확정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템. 얘 그냥 여기 넣죠. 뭐 쓸데도 없는데. 쓱, 쓱. 몽둥이 챙겨야지. 몽둥이는 챙기죠. 몽둥이. 자, 여러분, TNT의 평균 지수 3.2입니다. 3 곱하기 2죠? 여러분, 제 첫 연구소 1억 5천만으로 샀습니다. 1억 5천만으로 산 이 연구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TNT 끝!